올해 수능도 이 코로나십구 속에 치러지게 됐는데요. 이 수능시험 대책 알아보기 위해 교육부를 찾았습니다. 대입정책과 조훈희 과장 자리에 함께 하셨는데요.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번 수능 시험이 전국적으로 어떻게 치러지고 또 응시자는 얼마나 되는지 궁금합니다.
어, 올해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은 십일월 십팔일에 전국의 팔십육 개 시험지구에 아, 천삼백육십칠 개 시험장에서 일제히 시행됩니다. 아, 올해는 지난해보다 한 만 육천삼백팔십칠 명이 늘어난 오십만 구천팔백이십일 명의 수험생이 지원을 하신 상태입니다.
네, 이번 수능도 이 코로나십구 속에 치러지게 되면서 이 수험생 유형별로 시험장이 따로 구분이 된다고 들었습니다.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작년과 같이 아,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하게 수능을 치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수험생 유형별로 일반 수험생은 일반 시험장, 그리고 자가격리 수험생은 별도 시험장, 그리고 확진 수험생의 경우에는 병원과 생활치료센터에서 시험에 응시하게 됩니다. 아, 일반 수험생과 자가격리자 수험생의 경우에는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시험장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아, 시험실 입실 전에 체온 측정과 증상 확인을 거쳐서 체온이 삼십칠 도 이상이 되거나 유증상을 발생시키시는 경우에는 별도로 마련된 별도 시험실로 이동하시게 됩니다. 아, 그리고 자가격리 수험생의 경우에는 자차로 이동하시거나, 아, 지자체 협조를 받아서 이동 지원이 이루어지고요. 확진 수험생의 경우에는 입원 중인 병원이나 생활치료센터에서 시험 환경을 조성해서 시험에 응시하시게 됩니다.
네, 이 말씀하셨지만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만약에 이 수능일이 바짝 다가온 시점에서 혹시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자가격리 통보를 받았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어, 만약에 수험생이 방역당국으로부터 시험에 임박해서 코로나십구 확진이라든가 자가격리 통보를 받으셨다면 가장 먼저 보건소에 수능 지원자임을 밝히셔야 되고요. 동시에 교육청에 격리 또는 확진 사실, 그리고 수능 응시 여부, 연락처, 그리고 격리자의 경우에는 시험 당일 자차 이동, 음, 가능 여부, 그리고 확진자의 경우에는 입원 예정인 병원이라든가 또는 생활치료센터가 어디신지 이런 내용 등을 신고하셔야 됩니다.
이 수능 이 주 전부터는 특별 방역 기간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특별한 관리가 이뤄지죠?
수능 당일인 십일월 십팔일까지 교육부를 비롯해서 관계부처, 지자체 교육청이 합동으로 특별방역기간을 운영합니다. 십오 개 시도에 대해서 한 삼백이십여 개 입시학원을 집중 점검을 할 예정이고요. 아, 이와는 별도로 수험생 출입 가능성이 높은 스터디 카페, 그 다음에 게임 제공업소, 그리고 노래 연습장, 영화 상영관의 경우에는 아, 문화부, 행안부, 그리고 지자체 협조를 얻어서 실제적인 좀 집중 관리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네, 이 수능 일주일 전부터는 전국의 모든 고등학교뿐만 아니라 이 시험장 학교도 원격 수업 모드로 전환된다고 들었어요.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수능 일주일 전인 십일월 십일일부터는 전국의 모든 고등학교가 원격 수업에 전환을 하게 되고요. 이 기간 동안에 각 시험장 학교에서는 시험장 환경 조성 그리고 시험을 위한 사전 준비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네, 이 시험 당일 수험생들이 제 시간에 시험장에 잘 도착하는 게 사실 굉장히 큰 관건이라 생각이 들거든요. 이와 관련된 대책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지역의 관공서라든가 공공기관, 그리고 금융기관, 연구기관, 그리고 오십 인 이상의 사업장과 수능 시험장으로 지정되지 않은 학교에 대해서는 수능 당일에는 출근 시간이 열 시로 조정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수도권 전철이라든가 지하철, 열차의 출근 혼잡 운행 시간을 연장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운행 횟수를 늘리거나 버스 배차 기간을 단축하거나 그 다음에 개인 택시의 부재 해제를 하는 등의 조치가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이 시험장 주변 소음이나 기상, 자연재해에 관련된 대책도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예, 그 전체 시험 시간뿐만 아니라 특히 이제 영어 듣기 평가 시간에는 시험장 주변 소음을 최소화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시험장 학교 일대 주변 공사장 주변이나 소음이나 항공기 이착륙, 그리고 포사격과 같이 소음을 발생하는 군사훈련 등은 시험 당일과 영어 듣기 평가 시간에 최소화되도록 저희가 관계기관에 협조를 요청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기상 악화나 지진 발생 등의 자연재해에도 대비할 수 있게끔 기상청으로부터 어, 시험에 임박해서 시험장 날씨 정보라든가 지진 발생 정보도 실시간으로 제공받을 예정이고요. 어, 각종 재해에 대응하기 위해서, 어, 비상 매뉴얼도 각 시험장별로 마련해서 만일의 상황에 대비할 계획입니다.
이번 수능 시험도 이 코로나십구 속에 치러지게 됐는데요. 모든 학생들이 시험 잘 치를 수 있도록 안전하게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